그 다음에 이제 실전반 다섯 번째 반이 바로 일주론입니다. 일주론이요. 일주론에서는 이제 갑자 일주면은 갑자 일주에 태어난 사람의 심리 마인드, 그게 나오죠. 가령 이제 갑자는 바로 갑자 일주는요, 이게 자수 물이죠. 이 갑목이죠. 양목이라서 쭉쭉 뻗으려고 하고 남한테 지기 싫어하고, 이 금이 금극목, 날카로운 도끼나 칼에 의해서 잘리면 싫어하고 그럽니다. 물론 이제 가을생은 잘려서 동양지목으로 쓸 수 있습니다. 예. 동양지목의 그, 그 주춧돌 이렇게 있을 때 동양이 있어야 되죠. 예. 그런 가을생의 동양지목 말고는 잘리면 안 됩니다. 쭉 자라서 꽃이 개화만발하고 이래야 됩니다. 이럴 때 이거는 이 지혜, 요 수는 지혜를 나타냅니다. 즉 공부를 나타냅니다. 공부. 그래서 잘 배워서 잘 풀어먹는 사주면 또 괜찮습니다. 네. 그 다음에 갑자을축은, 갑자을축은 또 나부모행으로 해중금 그럽니다. 바닷속에 금이라 이거죠. 네. 십이운성상에, 십이운성상의 갑목에 또 금에 이렇게 자수, 축토, 갑자을축이요. 이건 고지, 묘지, 금의 고지, 묘지 그럽니다. 고묘지 그럽니다. 그래서 갑자을축은 나부모행으로 계산하면 금이 나온답니다. 금. 금은 여기서 고지, 묘지를 깔아앉는다 그래서 바닷속에다 금이라 그럽니다. 이거는 근데 바다는 우주를 나타내요. 그래서 우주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고 갑자시면 특히 더 그럽니다. 을축시도요. 그래서 생각도 깊고 또 배움도 하고 싶어하고 이러는 겁니다. 이렇게 갑자을축, 병인정묘, 무진기사, 경오신미 이렇게 하나하나 일주론 플러스 일주론의 갑자는 삼 차원이고 이 나부모행은 이 해중금 이런 거는 우주에서 불러들이는 기운이 있습니다. 그게 나부모행입니다. 그거를 적절하게 궁상각치우로 쓴 게 우리나라의 전통 음악이죠. 궁상각치우도 음으로 양으로 나뉩니다. 새 깃털을 사용한 북, 그 다음에 동물 깃털을 사용한 북에 따라서 궁상각치우의 그 우자도 예, 다르죠. 양으로 음으로요. 예, 분명히 우주에 들어오는 기운이 있습니다. 그걸 나부모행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불교에서는 최초의 소리, 소리의 소리, 만물을 일깨우는 소리가 바로 옴마니 반메옴의 옴이죠. 옴.
옴도 아니고 음도 아니고 그 중간 발음이랍니다. 이게 소리예요. 분명히 우주에 소리가 있었죠. 기독교 성경에 천지창조도 있습니다. 내가 빛이 있으라 하심에. 예. 모든 게 이게 일치하죠. 그래서 어떤 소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 일주론, 그 다음에 소리오행, 나부모행입니다. 그걸 같이 이렇게 학습하는 게 일주론입니다. 그래서 가령 이제 갑자 다음에 을축을 보시자고요. 을축의 을축은 이게 남자인 경우와 여자인 경우가 다릅니다. 남자인 경우는 이 축토가 처가 돼요. 배우자궁에 있기 때문에. 근데 축은 소한대한 계절이고 언 땅이에요. 언 땅. 그러므로 이 축이 을축일주는 언 땅에 뿌리를 못 내리니까는 다른 땅, 다른 여자한테 뿌리를 내리고 오려고 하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만약에 이렇게 정화 꽃봉오리가 있고 계절이 뭐 여름이다 그러면 여기 뿌리 내립니다. 꽃봉오리, 이 정화 꽃봉오리가 올라왔다는 거는 을목, 난초, 잔디 이런 거에서 뿌리 내렸다는 개념인데요. 이게 없다 그러면 그냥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는 바람둥이가 됩니다. 이걸 그래서 식물에서도 보면 굴러다니는 tumbling weeds가 있죠. 사막에 땡땡으로 굴러왔다가 물이 있으면 쪽 빨아먹고 다시 또 땡땡으로 굴러다니는요. 그래서 바람과가 됩니다. 을축은요. 그러나 여자, 여자 을축일주는 이게 음입니다. 음. 남자는 양이니까 발산을 해야 되고 꽃을 펴야 되지만 여자는 음이니까 예, 꽃을 안 피워도 뿌리 내리는 그런 풀들이 있죠. 번식을 하는 풀들이 있습니다. 무화과 같은 것도요. 사실 무화과는 안에서 꽃 피는 거지만요. 그래서 여기다가 뿌리 내리려고 애쓰고, 음은 현실이기 때문에 현실을 보기 때문에 남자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남자 을축 일주하고는요. 그렇게 깊게 학습하시는 게 요 일주론입니다. 이렇게 해서 예, 학습과정 커리큘럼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